1월 13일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쿠팡은 상장 주관사인 골드만삭스를 통해 나스닥 상장을 위한 confidential 예비심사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르면 3월에 나스닥 상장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상장 시 기업 가치는 32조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미래에셋 대우에서는 쿠팡의 기업 가치를 내부적으로 약 44조 원으로 평가한다고 합니다. 통상적으로 이커머스 업체는 거래액을 기준으로 해서 가치를 산정합니다. 시장조사업체 와이스앱에 따르면 2019년 기준 네이버 쇼핑은 거래액이 21조 원 정도이고 쿠팡은 17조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2020년에는 쿠팡의 거래액이 22조 원으로 증가되었다는 서울경제신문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쿠팡의 2019년 거래액은 17조 원이고 2020년에는 전년 대비 30% 정도 증가한 22조 원 정도입니다. 그래서 22조 원에 약 1.45배의 multiple을 적용해 32조 원의 가치를 산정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쿠팡과 비교해서 네이버 쇼핑의 가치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네이버 쇼핑의 2019년 거래액은 21조 원이고 2020년에는 쿠팡과 마찬가지로 전년 대비 30% 정도 거래액이 증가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2020년 네이버 쇼핑의 거래액이 28조 원 정도가 됩니다. 쿠팡과 마찬가지로 28조 원에 약 1.45배의 multiple을 적용하면 네이버 쇼핑의 가치는 40조 원이 됩니다. 즉 네이버 쇼핑의 가치는 40조 원 수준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표는 네이버의 일본 사업에 대한 지배구조를 도식화한 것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네이버와 소프트뱅크가 각각 50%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A홀딩스라는 회사가 있고 그 밑에 65%의 지분을 가진 Z홀딩스가 있습니다. Z홀딩스 밑에는 일본 최대의 모바일 플랫폼인 라인이 있고 일본 최고의 검색 엔진인 야후저팬이 있고 전자상거래 업체인 야후쇼핑과 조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핀테크 기업인 저팬넷뱅크가 있고 결제 서비스인 페이페이가 있습니다. 1억 명의 사용자를 지닌 메신저, 전자상거래 플랫폼, payment, 금융으로 이어지는 일본 거대 플랫폼을 네이버와 소프트뱅크가 공동으로 지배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의 핵심은 모두 포함하고 있어 향후 사업의 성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현재 일본 Z홀딩스의 시가총액은 3조 3,500억 엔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35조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A홀딩스가 Z홀딩스의 지분을 65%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A홀딩스의 가치는 약 23조 원이 됩니다. 네이버가 A홀딩스의 지분을 50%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의 일본 사업 가치는 현재 11조 5천억 원 정도입니다.
올해 카카오는 카카오페이와 카카오페이지를 상장할 계획입니다. 하이투자증권에서는 카카오페이의 가치를 10조 3천억 원, 카카오페이지의 가치를 5조 6천억 원으로 산정했습니다. 네이버도 자회사로 네이버페이와 웹툰 엔터테인먼트가 있습니다. 네이버페이의 가치가 카카오페이의 가치보다 적지 않고 웹툰 엔터테인먼트의 가치가 카카오페이지의 가치보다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만 여기서는 평가를 위해 가치가 동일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네이버는 네이버페이의 지분을 70% 보유하고 있고 웹툰 엔터테인먼트의 지분을 66.6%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회사의 지분 가치를 대략 산정해보면 네이버가 보유하고 있는 네이버페이의 가치는 7조 2천억 원, 웹툰 엔터테인먼트의 가치는 4조 원입니다. 그래서 네이버 쇼핑과 일본 A홀딩스의 지분가치, 네이버 페이와 웹툰 엔터테인먼트의 지분가치 등 4개 부문의 가치만 더해도 62조 7천억 원입니다. 하지만 현재 네이버의 시가총액은 51조 원에 불과합니다. 네이버의 시가총액은 네이버가 보유 중인 네이버쇼핑, A홀딩스, 네이버페이, 웹툰 엔터테인먼트의 지분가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앞에서 언급한 자회사나 사업부문 외에도 주옥 같은 자회사나 사업 부분이 수없이 많습니다. 대략만 생각해봐도 메타버스 플랫폼인 제페토, 라이브 콘서트 플랫폼인 비욘드 라이브 채널, 모바일 메신저 라인과 금융의 동남아 사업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자체 플랫폼이 있고 클라우드, 컨텐츠, 모빌리티, 뮤직 등이 있습니다. 또한 네이버 랩스를 통한 robotics, AI 등이 있습니다. 이들의 가치도 수십조 원에 달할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51조 원인 네이버의 시가총액은 상당한 저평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쿠팡의 나스닥 상장을 계기로 네이버의 가치를 대략 계산해봤습니다. 만약 쿠팡의 가치가 32조 원인데 네이버의 시가총액이 51조 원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저평가라고 생각합니다. 향후 20년 후를 봤을 때 가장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큰 종목이 네이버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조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